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탈론 유저들이 좀 제드 상대법을 많이 좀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상대하는 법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약간 제드 대 탈론 구도는, 그러니까 제드가 좀 유리한 게 맞는데 제가 오늘 알려주는 거 몇 개만 알면은 그래도 이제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제드 상대로 최대한 W를 아끼고 푸시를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탈론이 계속 W를 아끼고 있어도 이렇게 좀 뭐야 이 녀석 뭐지? 이렇게 아끼고 있으면은 이렇게 최대한 붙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웬만하면 맞출 수 있거든요. 각 거리 줄 때까지 계속 아껴요 그냥. 이렇게 W 둘 다 맞춰주고 와드 살짝 박아요. 이거 그리고 탈론 WQ 쓸 때 탈론이 미니언에다가 Q 써서
퍼스트 블러드.
뭐야 얘. 아니 얘 왜 플래시를 안 쓰지? 라인 살짝 조지긴 했는데 괜찮. 그니까 제드가 많이 쓰는 콤보가 라인전 때 WQ잖아요? 그니까 제드가 W를 쓰면은 일자를 만들어. 나랑 이게 대각선으로 있으면은 제드한테 표창 맞기가 쉬워요. 그래서 그냥 일자로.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한다냐면 제드 근처에 있는 미니언에 가가지고 일자 구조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표창을 맞추기 힘들거든요. 일자로 되면은. 이게 대각선으로 되면 맞추기 쉬운데. 끌 쓰겠대. 피해주고 미니언에 Q 타고 빨아. 살짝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니 뭐예요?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V해도 되고. 라인전 때 그림자를 빼는 게 좀 중요함. 이러면 나쁘지 않죠. 이제 그니까 그냥 계속 그냥 아까 말한 것처럼 일자 만들고 그림자로 표창 던지는 타이밍에 Q로 피하기. 이렇게만 알고 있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피하는 거. 그렇죠. 표창 피해줘야 돼. 아 죽었다 이거. 아이고. 유기 치키는 건데 케인이 경험치 쳐먹음. 존나 무섭네. 아 근데 딜이 좀 세긴 세다.
그냥 플래시로 그냥. 근데 이건 제드가 아쉽다. 탈론 대 제드 궁대전 같은 거 할 때 Q평을 제드가 궁으로 씹을 수 있어요. 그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막 반응 좀 빡세게 한 애들은 그거 다 씹어요. 근데 방금 따가지고 좀 많이 뒤집어졌음. 이제야 좀 비벼요, 제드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가서 자발 사올게요. 자발 사오면은 잡기 좀 이제야 좀 유리해져요. 개인적으로 뭐 유리한 것 같아. 쟤도 아직도 1코 안 나왔죠. 이번 턴 한번 따야 돼. 근데 쟤들 궁 있는 거 인지하고 지금 저 다이브 당할 수도 있음. 자발이 나왔다 해도 궁 없으면 그냥 원콤 당해요. 탈론 뚜벅이라 라인에서는. 궁이 있을 때 갔다. 아, 죽어줘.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살짝 실수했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제다 궁을 잘 썼어. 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탈론 제드 구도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진짜로. 암살자 대결 좀 느낌 있지 않아요? 근데 탈론이랑 제드랑 킬교하면은 탈론이 무조건 유리함. 영향이 좀 더 큰 것 같아.
제압되었.
근데 제드는 궁극의 사냥꾼이라 저보다 궁쿨이 무조건 짧아요. 인지하고 있고. 이런 타이밍에 한번 로밍 한번 가는 것도 괜찮아요. 궁도 없고 라인이 있을 필요도 없으니까. 빠져줘요. 제드 궁 있을 텐데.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 한번 찌르는 거 괜찮을 듯? Wow. Wow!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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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뻔. 이거 비에고나 제드 오면은 딸만함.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얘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제드가 접을 수도 있거든요, 이거. 때리고 빠져도 될 것 같아. 이거 제드 올 수 있으니까 top 가야겠다, 이러면.
뭐야 얘. 오 진짜 있었어. 뭐냐 얘? 근데 이런 때 진짜 약간 섀도우 복싱 진짜 해주는 거 좋아요. 근데 롤 할 때 그러니까 약간 계속 의식해야 돼. 어디서 나올지 모른다는 거를 계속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막 서포 유저들이 막 잘리는 경우 그런 거 전 솔직히, 그러니까 시야 잡다 잘리는 경우 전 솔직히 그냥 섀도우 복싱 좀 안에서 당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있을지 몰라. 암살자 같은 경우는 어디 있을지 모르는 곳에 암살자들은 존버하기 때문에 제드가 씹고 저 원콤 나감. 플래시 있으면 가능. 근데 차라리 멀리서 R로 표창, 그러니까 R 던지는 걸로 스택 묻히고 Q평 들어가는 거 괜찮아요. 이게 근접 Q는 제드가 잘 씹는데 멀리서 Q 쓰는 건 제드가 좀 반응 많이 못하는 경우가 좀 그런 경향이 있어. 반응하기 힘들기도 하고. 와! 와, 아트록스 존나 존나 안 죽네? 나이스. 아니 씨발. 와. 님들 탈론하지 말고 아트록스 하세요. 아트록스가 더 좋은 것 같아. 잡은 것 같은데?
Yeah. Everybody knows that I'm breaking down. Everybody knows I ain't Everybody knows my heart's vacant now.
기다렸다가 잡아주기.
Yeah, she hates me now. I made mistakes, but now I don't ever wanna be alone. I don't really ever feel on my own.
이겼네요.